안녕하세요. 난임 전문의 이재호입니다. 오늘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에서는 습관성 유산에 관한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유산이 발생하는 원인 중 유전적 원인으로 인한 습관성 유산에 대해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이상이 있다면 도대체 얼마나 흔하고 어떤 방식으로 유산이 되는 걸까요? 내막에 착상을 시작한 배아가 도중에 사망하거나 소멸돼 버리는 이유는 뭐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 임신 십 주 이내에 유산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유전자 이상으로 인한 유산입니다. 초기 임신의 유산의 원인 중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유전자 이상으로 인한 유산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약 십오 퍼센트의 일반 여성이 한 번 정도의 유산을 경험하고 있으니 전체 일반 여성은 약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한 번쯤은 유전자 이상을 가진 아이를 임신해서 유산을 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만큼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죠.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약 삼십억 개의 디엔에이 쌍이 오차 없이 전혀 다른 두 사람의 몸에서 나온 유전자끼리 섞여 합체가 되어야 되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 번의 결합 시도만으로 건강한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질 수 있는 설계도가 된다는 것이 저는 오히려 경이롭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섞이고 다시 구분되고 몸을 만드는 설계도가 재조합되는 과정에서 무엇인가 잘못되어 버리면 설계도의 오류로 인한 유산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잘못된 설계도라면 아무리 잘 따라서 만들더라도 결국 여러 부분들이 작동을 하지 않게 되고 심장, 폐, 팔다리, 근육들, 오장육부가 제대로 조화롭게 작동하지 않게 되어 결국 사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유전자 이상이라 하면 뭐 대대손손 그 집안의 내력으로 있는 병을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사실 가장 흔한 유전자 질환 중 하나인 다운 증후군의 경우 양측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경우에 생길 때가 가장 흔합니다. 우리 부부 모두 가족 내에 유전병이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유전으로 인해서도 습관성 유산이 될 수 있을까요? 유전 질환과 염색체 질환, 이상 질환은 같은 듯 하지만 좀 다릅니다. 유전 질환은 특정 이상 질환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세대에서 세대로 계속 전달이 되면서 문제가 대대로 발생하는 것을 말을 하고요. 고령의 임신 등을 이유로 자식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디엔에이에 이상이 나타나는 것이 염색체 이상 질환이라고 합니다.
이런 염색체 이상 질환의 대표적인 예가 다운 증후군과 같은 질환은 보통 건강한 부모에게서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태아에서 다운 증후군으로 알려진 이십일 번 염색체 이상, 에드워드 증후군으로 알려진 십팔 번 염색체 이상, X 염색체가 하나만 있는 터너 증후군, 그리고 가장 흔한 염색체 이상인 십육 번 염색체 이상 등은 습관성 유산과 관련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염색체 이상은 유전적인 것보다는 그냥 그 당대의 돌연변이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양쪽 부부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염색체 이상이 없다고 해도 다음 임신된 태아에 염색체 이상이 없다는 보장할 수 있는 게 아니게 됩니다. 특히 산모의 나이가 많을수록 분열 및 재조합의 과정에서 돌연변이에 의한 염색체 이상이 발생할 확률이 계속 증가합니다. 제가 좀 전에 고령일수록 증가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아래쪽에 써 있는 나이, 이게 증가함에 따라서 비정상 유전자를 가진 배아들이 생성되는 확률이 점점 증가하는 것을 그래프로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미국에서 시험관을 시행한 약 만 오천 명 정도의 여성들이 생성한 배아를 유전자 테스트를 한 결과를 이 그래프 통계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 대에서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배아만이 유전자 이상을 보이지만 사십 세가 넘으면서 칠십 퍼센트 이상, 사십사 세에 이르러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배아가 유전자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고령인 여성이 유산을 했다면 이런 유전자, 무조건 유전자 이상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래도 면역학적 이유로 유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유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습관성 유산의 원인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 여성에게서도 한 번은 유전자 이상, 다음번은 면역 이상, 그 다음번은 유전자 이상을 가진 배아가 면역 이상으로 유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유산이 되어버렸다면 어떤 이유로 되었는지 명확하게 단정 짓기는 정말 정말 매우 어려운 이유가 이런 거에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한테서도 발생한다는 이 유전자 질환이 그러면 왜 습관성 유산 검사 시에는 부부의 유전자를 검사를 할까요? 굉장히 드물기는 하지만 혈우병, 근육퇴행증, 프레자일 X 증후군, 염색체의 수적 혹은 구조적 이상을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환자나 보인자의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가려내기 위함입니다. 유전자 결손이나 반성질환, 염색체 재배열, 단일 유전자 질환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지를 찾아내기 위한 것이고요. 이런 것을 가진 채 본인에게서 발현이 되지 않아서 모르고 살아온 경우에는 후손에게 이런 유전자가 전달되면서 정상적인 염색체 형성이 되지 않아서 반복적인 착상 실패나 유산을 경험하게 됩니다.
적은 확률이긴 하지만 이를 가려내기 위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많고 정상적인 여성에게서도 산발적으로 돌연변이로 인한 유전자 이상이 많은데 도대체 그러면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흔히 PGS, 최근에는 피지티에이로 명명이 바뀌었습니다만 라고 불리는 착상전 유전 진단법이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배아가 착상을 하기 전에 유전자를 진단해보고 그 중에서 건강하다고 판단되는 것을 골라서 이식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PGS, PGTA, PGD 뭐 이런 많은 여러 가지가 있던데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피지디랑 피지에스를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경우를 보는데요. 피지에스는 screening, 즉 염색체의 수적 구조적 이상만을 보는 선별검사입니다. 피지디는 유전 진단, diagnosis죠. 특정 염색체에 이상이 있음을 찾아내는 검사입니다. 피지에스는 전체적인 구조를 보는 반면 피지디는 특정 부위만을 집중해서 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지도를 예를 들어 본다 했을 때 나라 경계, 각 도의 위치 등 큰 그림이 잘 그려져 있는지를 보는 검사가 PGS 검사입니다. 뭐 각 도와 경계, 큰 그림 이런 걸 신경 쓰지 않고 특정 시내, 특정 부위의 그림이 이상하다라고 알려져 있어서 그 부위만을 따로 집중적으로 보는 검사가 PGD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피지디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처음으로 임상에 적용된 기술로요. 염색체에는 구조적 이상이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유전자의 이상을 진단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혈우병과 같이 뭐 겉으로 봐서는 큰 이상이 없지만 그 안에 이상이 있는 경우를 진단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부부 중에 또 한 명에게는 알려진 유전병이 있거나 몰랐지만 첫째 아이에게서 유전질환이 발생했을 경우 둘째 아이에게서도 유전질환이 생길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피지에스는 착상 전에 배아의 염색체 스물세 쌍의 수적 구조적 이상을 진단하는 방법으로 그냥 그 눈에 보이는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십일 번 염색체가 두 개여야 되는데 세 개인 다운 증후군, X 염색체가 두 개인 클라인펠터 증후군, 뭐 십팔 번, 십삼 번이 세 개씩 있는 염색체 이상인 파타우, 에드워드 증후군 등은 알 수 있고요. 피지디의 경우 모든 유전질환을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허가된 것이 아니고요. 법적으로 보건복지부에서 고시한 한 백오십 개 정도의 유전질환에 대해서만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피지티에이는 이수체에 대한 착상전 유전검사라는 뜻으로 피지에스를 현재 피지티에이라고 바꿔서 부르고 있어서 동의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지에스든 피지티에이든 피지디든 결국 배아의 조직을 얻어서 그 세포 내에 있는 배아의 염색체, 유전자를 분석해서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염색체를 획득하려면 체외 수정, 시험관의 과정을 거쳐야만 하고요. 팔 세포기 이상의 배아에서 분열에 이르게 되면 미세한 칼로 조금씩 떼내가지고 그 세포를 검사실로 보냅니다. 최근에는 엔지에스라고 불리는 Next Generation Sequencing이라는 방법으로 분석을 진행을 하고, 이로 인해 정상이라고 판정된 배아만을 골라서 자궁 안으로 이식을 함으로 이 과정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럼 피지에스나 피지디를 통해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배아 이식을 해주면, 그러면 그렇게 태어난 아이는 유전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구십 년대 이 검사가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도 의학계에서는 이 검사를 지지하는 측과 반대하는 측의 의견이 여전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유전 검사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경험이 증가하고 개인적으로 모은 결과들이 누적되고 쌓이면서 반대편의 주장이 점차 설득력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최근에는 이 검사가 꼭 필요하고 이 검사에 대해서 온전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지극히 경험이 미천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와 반대 의견을 가지고 계신 여러 훌륭한 선생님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의 선택이 전체 의사들의 의견을 반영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된 피지티에이에 관련된 논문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논문은 현재 이 검사를 가장 많이 시행하고 있는 나라, 미국에서도 도대체 얼만큼 논란이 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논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리차드 스콧 등이 이끌고 있는 PGTA 검사를 지지하는 진영과 글라이셔와 폴슨 등이 포진해 있는 반대 진영의 각각의 주장을 바탕으로 이 검사의 장점과 단점을 나열해서 보여주었는데요. 각각의 주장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찬성하는 진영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시험관 시술의 실패는 이식하는 배아의 유전적 결함에 의하기 때문에 이를 걸러내는 것이야말로 시험관 시술의 성적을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고, 출산 이후에도 아기의 건강을 보장할 수 있는 착상전 유전 진단은 매우 필수적인 방법이다. 입니다. 사실 듣고 보면 당연하다고 할 정도로 반박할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아기의 건강이 보장된다는 검사를 마다할 수 있는 부모가 있을까요? 특히 어차피 시험관 시술을 통해서 임신을 시도하는 부부 입장에서는 이 검사를 미리 권해주지 않은 의사가 원망스럽게 느껴질 정도로 구미가 당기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얼마가 들던 내 아기의 건강 앞에서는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반대 진영에서 말하는 반대 논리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유전자 변화와 발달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고 이 검사를 통해서도 모든 것을 걸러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특히 반대하는 진영의, 진영의 의사들은 이를 통해서 정작 걸러지는 득을 보는 부부의 수가 계산해보면 별로 크지 않고, 또 이런 득을 보기 위해서는 많은 수의 배아가 검사하는 도중에 또 희생이 되고 소멸이 되고, 또 추가적인 시험관 시술의 시행이 발생할 수 있고 검사를 위한 큰 경제적인 비용이 든다라는 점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들이 말하는 모든 것을 걸러내기 어렵다는 점, 검사 자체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부분은 아주 큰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유전자 분석까지 하는데 오류라는 것이 생길 수 있을까요? 뭐 검사실 내에서의 오류나 뭐 검체의 오염 등으로 생기는 오류라는 것은 뭐 어떤 검사에든 존재하는 것이지만, 배아의 일부를 뜯어내서 하는 검사를 하는 피지티에이는 모자이시즘이라는 현상으로 인한 검사의 오류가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모자이시즘이란 하나의 난자와 하나의 정자가 수정이 돼서 배아가 돼서 분열이 시작되는데, 이 분열 과정에서 일부는 두 개로 나뉘고 하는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해서 세포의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발생하는 경우, 우리 몸은 정상세포는 정상세포로 계속 분열하게 성장하게 두지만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세포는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상태로 계속 가면 복제가 되게 되면 이 개체의 존립을 위협하게 되는 상태로 변하기 때문에 제거하려는 움직임을 가지게 됩니다. 보통 배아는 팔 세포기 이후에 다시 한 덩어리를 뭉쳤다가 포배기 배아로 동공을 형성하면서 발달하게 되는데, 이 시점에 inner cell mass라고 하는 훗날 아기로 자라나게 될 세포 덩어리와 trophectoderm이라고 부르는 영양외배엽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뉘어서 발달하게 됩니다. 이 영양외배엽은 훗날 태반으로 변화하고 아기로부터 결국은 분리돼서 자라나고 분만이 되고 나면 필요 없어 폐기되는 조직입니다. 이러한 특정 돌연변이가 있는 세포들을 버리게 되는 영양외 배엽으로 밀어내려고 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고요. 이것이 성공하든 실패하든 온전하게 하지 못하면 모자이크처럼 군데군데 정상세포와 비정상세포가 맞고 섞인 채 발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검사를 위해서 떼어난 세포에 해필 돌연변이가 일어나 있는 부분이었다면 우리는 이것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 이상이 없음에도 이 전체가 유전적으로 이상이 있다고 잘못 진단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 상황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아주 미세한 결실과 같은 조그만 이상이 나왔을 경우에 이 배아 이식을 진행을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지 말지는 이식해서 태어난 뒤에서야 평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PGT-A나 PGD를 통해 배아 이식을 했다 하더라도 원칙은 임신 초기에 융모막 검사, 임신 중기에 양수 검사를 통해 유전적으로 이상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를 또다시 확인해 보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오류의 가능성 때문에 검사를 다 해놓고도 결국 환자한테는 유전질환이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라고 굳이 검사를 안 해도 할 수 있는 결론만을 전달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아직도 이 모자이시즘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한 묘안은 나오지 않은 상태고, 해결책이 바로 나오게 되기까지는 더 많은 연구와 데이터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정리하자면 나이가 많을수록 유전자 이상을 가질 아기를 임신하게 될 가능성이 커지고요. 이렇게 높아진 채로 임신 시도를 하다 보면 여러 번의 유산, 습관성 유산으로 진단될 확률 또한 커진답니다. 그러면 이런 극복하기 위해서는 PGS 또는 PGT-A라고 불리는 착상전 유전 진단 검사가 필수인데, 이 또한 완벽하지가 않고요. 나름 오류가 존재하고 굉장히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전학적 요인에 의한 습관성 유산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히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듯 각자 개인 검사 해석과 그에 대한 결정, 댓글을 통한 개인 진료는 제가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여러분의 임신 성공의 지름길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내원하시는 분들께 최대한 도움과 위안이 되도록 노력하면서 진료실에서 직접 뵙고 설명드리기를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난임으로 고생하시는 이십만 부부들이 모두 부모가 되는 날까지 늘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난임 전문의 이재호였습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는 꼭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
Just what you're waiting for, waiting for. And you should know, you should. You're so beautiful.